안녕하십니까. 서봉수의 바둑카페입니다. 오늘은 한칸 낮은 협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가장 유행하는 정석 중에 하나인 한칸 낮은 협공인데요. 이제 귀에 들어오면은 이게 가장 간명한 정석이 되죠. 이쪽으로 협공이 멀어질수록 사실은 흑이 유리하고요. 이것도 정석입니다. 여기서 이제 위로 협공을 하게 되면요. 네, 이렇게 되면 이것도 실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정석이죠. 여기서 흑은 발빠르게 이쪽을 위로 변쪽으로 벌려서 발빠르게 더 나갈 수도 있고요. 물론 여기는 이제 이것은 한 수 하나 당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둬도 괜찮죠. 여기서 강수는 건너 붙이는 건데요. 위로 젖히고 늘 때 이제 귀에 들어오는 건데요. 실전에서는 나오지 않지만은 거의 네, 이렇게 백이 도지기만 한다면 이렇게 쉽게 처리해서 이것도 정석의 하나죠.
여기서 이제 흑이 이것이 강수입니다. 귀 쪽으로 받는 것이요. 이제 나오게 되면 이쪽으로 받아서 이렇게 해서 싸울 수도 있고요. 일로 빠져서 최강으로 싸울 수 있습니다. 빠져만 준다면 이제 한 칸 뛰어가지고요. 이건 자체로는 싸울만 하죠. 다만 접바둑에서 이제 이것이 뒷감당을 할 수 있느냐인데요. 여기서 중앙 쪽으로 단수를 쳐서 이 세력을, 이 변 쪽을 키울 수도 있죠. 네. 이런 식으로요. 사실은 자체로는 이것은 이 협공이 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좀 멀리 와 있으면 더 난데요. 그래도 좀 문제인데, 지금 이것은 흑이 좀 손해지만은, 네. 이제 이건 세력 바둑이 되는데요. 사실은 이것은 이기는 데는 좀 어려움이 많이 따르는 정석이죠. 자체로도 좀 약간 손해입니다. 여기서 이제 귀 쪽으로 젖혀나가는 것이 또 복잡한 강수인데요. 이제 이쪽을 받아야 되고, 귀를 잡으면 끊게 되는데, 물론 이렇게 잡으면 쉽게 처리는 하지만은 이것은 흑이 손해죠. 이 흑 실리에 비해서 중앙 세력이 너무 좋죠. 그래서 여기서 끊으면은 흑은 이제 단수를 쳐서 버티게 되는데요. 네, 여기까지는 다 필연이죠. 잡을 때, 이쪽으로 해서 지금은 잡을 수가 있겠군요. 이쪽으로 해서 이어도 잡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이 빠지는 게 선수가 되는 게 하나 아프군요. 이쪽으로 막았을 때 이제 이거를 해줘야 되니까, 이것은 이쪽으로 해줘야 되니까, 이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쪽이든 이쪽이든요. 이렇게 잡아야죠. 네. 이렇게 해서 잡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지금 이게 싫으면 이제 그냥 빠져가지고요. 일로 넘으면 되죠. 그럼 백도 이제 이쪽으로 끊기는 단점을 보강을 해야 되는데요. 네, 그러면 이제 한 칸 정도 떠서 잡아두든가. 이렇게 두면 둬도 충분히 뭐 접바둑에선 둘 수 있고요. 예전에는 이 위로도 많이 건너 붙였었죠. 요즘은 거의 볼 수가 없는데요. 이제 이쪽으로 빠진다면 이것은 일로 지켜서 쉽게 처리할 수가 있는데, 백이 상수가 이렇게 둬줄 리는 없는데요. 이렇게만 둬준다면 이것은 하기 좋죠. 원래는 자체는 정석인데요. 접바둑에서 하수의 입장에서는 이렇게만 쉽게 처리해주면 대환영이죠. 여기서 이제 위로 빠질 수도 있는데요. 일로 빠지면은 지금 이쪽으로 지킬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지킬 수도 있는데 귀로 지켜도 이것도 하기 편하죠. 자체로는 이것도 물론 정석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받아두면 이제 손 빼고 둬도 되고요. 호구 쳐줘도 충분하죠. 이것이 정석인데요. 접바둑에서는 이렇게 쉽게 정석대로만 처리된다면은 백이 이기기 어렵죠. 여기서 이제 양협공이 또 이것이 많이 나오는 수인데요. 이제 일로 건너 붙여서 빠지게 된다면 이제 귀로 들어올 수도 있죠.
네, 이런 정석이 된다면은 이것은 흑이 환영이죠. 이 치중을 당하면 안 되니까요. 여기 지켜야 되는데 그때 이런 식으로 밀어가가지고 나중에 구자 이런 거는 물론 나중에 중앙이 막힌다면 이제 선수까지 듣는 그런 즐거움이 있죠. 여기서 예전에는 여기들을 많이 막았었습니다. 이제 이게 아주 좋지 않은 수인데요. 이것은 흑이 자체로도 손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예전에 이런 식으로 많이 두어졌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상당히 손해죠. 이쪽에 사실 나중에 뭐 옆구리 건너 붙이든가 이런 이제 맛도 남게 되고요. 여길 안에 두게 되면 또 백이 움직여가지고 이것이 미생으로 쫓겨서 이제 아주 불리한 싸움을 하게 돼서 초반에 아주 여기서 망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건너 붙이면도 이제 끼워 이어서 쉽게 처리할 수가 있고요. 물론 여기는 이쪽으로 밀어가도 되고 안 밀어도 됩니다. 손 빼고 그냥 돌아가도 되고요. 그냥 저 치는 것이 또 강수죠. 여기서 이으면은 일로 이어가지고, 네, 이것이 움직이는 것이 겁이 나는데요. 이제 수순만 알고 계시면 걱정할 게 없습니다. 들여다보고 이으면은 그때 이쪽을 끊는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실전에서도, 프로도 실전에서도 나왔는데요. 이것은 사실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이쪽을 잇는 것은 여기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요. 쉬워서 이것은 백이 잡혀버려서 안 되죠. 뭐 이제 약간의 다른 식의 변화는 있을 수가 있는데요. 백이 이쪽으로 나와서 이쪽을 잡는다든지 역시 쉬워서 안 되는데요. 자체로는 이 나와서 끊어도 이렇게 있기만 해도 이 수상전에서 안 되죠. 이것은 사실 변화가 좀 어려운 건데요. 여기서 호구 치는 거는 좀 이 수는 안 두는 게 좋습니다. 이 단수 머리를 얻어맞고 구자로 살려서요. 네, 이것은 기분 나쁘죠. 자체로도 약간 손해고요. 운영하기도 이것은 어렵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많이 또 건너 붙이는 게 있죠. 이제 젖히고 옛날에는 이런 정석이 있었어요. 언제부턴가 이 정석은 사라져 버렸는데요. 이쪽을 치는 것도 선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점을 잡는 건데요. 이 귀의 그 실리보다는 흑, 이 새가 좋다고 그래서 지금 거의 사라졌죠. 여기서는 이제 이거 빠지고 나중에 그냥 치고 빠질 수가 있고요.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중앙새를 더 키우고 싶으면 이쪽을 다 선수를 해두고 이쪽을 젖히는 게 선수죠. 네, 이렇게 해서 이쪽을 응수시킨 다음에 네, 이제 이런 데까지 나중에 끼우는 것까지 노릴 수가 있는데, 이제 물론 이 한 점 잡는 것도 이 선수죠. 그래서 이 중앙에 이 한 수를 듣게 해서 중앙을 좀 더 키워나갈 수법이 이제 나중에 보장되어 있는데요. 당장 해도 되죠. 여기서 이제 일로 붙이기도 하는데요. 여기서는 물론 이렇게 잡는다면 이제 빠져서, 예, 이제 아까 설명드린 그 이제 정석이 되는데요. 여기서는 귀로 받는 것이 최강입니다. 이제 단수를 치고 외길 수순인데요. 네, 이제 이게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봐도 돼야 되고요. 네, 이제 이 한 방이 아프죠. 단수까지 쳐두고 이쪽으로 호구로 막아서요. 백실리는 몇 집 안 되는 반면에 흑세력은 엄청나죠. 네, 이것은 백이 안 되겠죠. 이제 여기서 이 그냥도 많이 들어오는데요. 이것이 프로들 바둑에서는 많이 두어지는 수죠. 여기서 이제 일로 받게 된다면 귀로 넘어가서, 네, 이것이 기본형이죠. 여기서 이을 중앙을 좀 두텁게 하려면 있는 거고요. 이 실리를 좀 중시할 때는 이제 아래로 빠지는 건데요. 양쪽 다 둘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손 빼고 두기도 하죠. 물론 여기 끊겼을 때 이 축이 유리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또 많이 봤죠. 물론 여기서 젖혀가지고 이것은 아까 정석 보여드린 것에 거의 비슷한 정석이 되는데요. 네. 이것도 최근에는 거의 볼 수 없는 정석이 돼버렸죠. 역시 이것도 흑세력이 좋고요.
이제 이쪽을 넘게 되면은 이어가지고 여기서 잇는다면 이제 이렇게 집어넣어서 네, 이렇게 쉽게 정리해가지고 백실리는 이것 역시 몇 집 안 되는데 흑 세력은 뭐 웅장하죠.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두기가 운영하기가 아주 좀 쉬워지죠. 여기서 내릴 수도 있죠. 내리면은 그냥 붙일 수도 있고요. 이쪽을 교환하고 젖힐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빠져서. 역시 이것도 흑 세력이 좋죠. 자체로는 원래는 비슷합니다. 정석의 일종이죠. 다만 이제 접바둑에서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이 좀 더 유리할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이제 내리기도 하죠. 이쪽으로 받아두면은 이제 쉽게 정리되고요. 네. 언제든지 보면은 이 접바둑, 늑점 넘어간 접바둑에서는 귀를 내주면은 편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이쪽 젖혀 있기도 하죠. 이거 손 빼고 변쪽으로 백이 벌리면요. 그럼 이제 이쪽은 찝어 있죠. 찝어 있고 벌리면 이제 이런 것이 나중에 이제 선수로 보장되죠. 네, 여기까지요. 백이 사실 아픈데요. 네, 여긴 나중에 뭐 일로 들어가면 뭐 백은 아무 집도 없게 되죠. 보통은 이제 이런 모양에서는 이런 데 이제 협공에서 이제 두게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칸도 이제 뛰어나가죠. 이제 보통 늑점 바둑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흔들 가능성이, 상수가 흔들 가능성이 높은데요. 여기서는 이제 한 칸 높게 둘 수가 있고요. 중앙을 중시하는 거고요. 이제 귀를 견실하게 지킬 수가 있고요. 사실은 하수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견실하게 지켜두는 것이 전략상 유리할 것 같은데요. 이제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씌워오면 밀어서요. 네. 이제 이렇게 받아두면은 흑실리가 이것은 괜찮죠. 자체로는 정석이죠. 이제 사실 겁나는 게 이제 귀로 언제든지 3-3인데요. 늑점 넘어가면. 그래서 예전에 공포의 3-3이란 말까지 있었는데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분이 접바둑 두는데 나는 이제 화점에 안 놓고 3-3에 놓고 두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여기서는 사실 이제 일로 넘어가도 고마이죠. 이게 지금 아주 좋은 위치에 와 있는데요. 물론 끊는 것은 받아서 고마이죠. 이것은 쌍립 쓰면 이제 받아서 이것은 백이 안 되고요. 이제 귀 쪽으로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이쪽으로 막는 겁니다. 이쪽으로 막 잘못 막았다가는 이제 끊기는 수가 이제 복잡하죠. 지금은 일로 한 칸을 뛰더라도 이제 이쪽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사실은 잘 받으면 됩니다. 여기서 일로 끼워가지고 끼우면 되는데요. 만약에 이제 이쪽으로 받는다면 네, 이렇게 해서 나오더라도 네, 이쪽으로 밀어서 네, 이제 복잡은 하지만은 네, 자체로는 이것은 백이 어떻게 보면 좀 불리한 싸움 같은데요. 여기서 만약에 이제 이쪽으로 순진하게 치고 있게 되면 이것은 까딱하면 걸려듭니다. 이제 이쪽으로 찝어가지고 이제 전투가 훨씬 불리해지죠. 이런 식 되면 이것은 여기서 까딱하면 이제 이게 잡혀서 이제 손해를 많이 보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래서 끼워서 또 이쪽으로 나온다면 이쪽으로 사석을 두 점을 버려가지고요. 이것은 흑이 대우세죠. 네, 이렇게 지켜서요. 이건 뭐 거의 망한 거죠. 네, 최근 유행하는 한칸 낮은 협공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